몸이 안 좋거나 할 때 어, 이렇게 한약 이런 거 많이 이렇게 접하게 되는데요. 그런 거 솔직히 막 한약 같은 거 위생관리 같은 거 철저하게 되는지 좀 의심도 되고.
한약을 자주는 안 먹지만 가끔 먹는데요. 음, 평소에 그 유통 과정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는지 궁금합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는 한약에 많이 쓰이는 약재인 숙지황, 당귀, 백출 등 십이 종 총 구십육 개 제품에 대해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 비원과 곰팡이균의 오염 정도를 테스트했습니다. 조사 대상 일부 제품에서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 비원이 검출됐으나 식품의약품안전청의 곰팡이 독소 기준 씨피피비 미만으로 안전면에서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숙지황을 제외한 한약재 열한 종류 총 여든여덟 개 제품에서 곰팡이균의 오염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 곰팡이균수를 측정한 결과 일 그램당 최대 백만까지 검출됐습니다. 한약재와 유사한 생약 제품에 대한 유럽연합 약전의 총 곰팡이균수 최대 허용 기준인 일 그램당 오십만을 적용할 경우 이를 초과한 것이 네 제품이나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총 곰팡이균수에 대한 기준 자체가 없고 다만 곰팡이 또는 다른 동물에 의한 오손물 또는 혼재물 및 그 밖의 이물을 될 수 있는 대로 제거한 것으로 깨끗하게 다뤄야 한다로만 규정돼 미생물적인 품질 관리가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곰팡이 독소 오염 가능성을 차단하고 곰팡이 대사산물로 인한 제품의 품질 변화를 막기 위해 한약재의 총 곰팡이 수 관리 기준이 필요합니다.
한국소비자원은 한약재의 실질적인 위생관리를 위해 한약재의 곰팡이균수 관련 기준 마련을 관계기관에 건의할 예정입니다. 컨슈머티비 뉴스 박성욱입니다.